냉장고 속 음식이 발암물질로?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 중에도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음식들은 조리 방법이나 보관 상태에 따라 우리 몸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암세포를 만드는 음식의 종류, 이유, 그리고 이를 대체할 건강한 선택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 가족과 나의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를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암세포를 만드는 최악의 음식 태운 고기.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음식은 바로 태운 고기입니다. 고기를 구울 때 많은 사람들이 고소한 향을 즐기지만 고기가 타기 시작하면 벤조피렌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벤조피렌은 고기가 타면서 생기는 연기에도 포함되어 있으며 연기를 흡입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벤조피렌은 육류와 생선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먹는 누룽지처럼 곡물이 탈 때도 소량 생성됩니다. 이러한 발암물질은 몸에 들어가면 세포를 손상시키고 유전자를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직화구이 방식은 고기가 불에 직접 닿아 쉽게 탈 수 있기 때문에 벤조피렌의 양이 더 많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분들이 탄 부분만 잘라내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벤조피렌은 타면서 생성된 기름을 통해 고기 전체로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일부를 제거하는 것으로는 안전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고기를 조리할 때는 적정 온도를 유지하고 찌거나 삶는 방식으로 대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 암세포를 만드는 음식 가공된 고기. 다음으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은 가공된 고기입니다. 대표적으로 햄, 베이컨, 소시지 같은 음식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소디움 나이트라이트라는 보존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소디움 나이트라이트는 가공육의 색을 유지하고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체내에 들어오면 나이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육을 고온에서 조리할 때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고기 속 아미노산과 크레아틴이 반응하여 헤테로사이클릭 아민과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이들 화합물은 장기간 섭취 시 암 발병 위험을 높이며 특히 대장암과 깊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가공육에 포함된 헴철분 역시 문제입니다. 헴철분은 과도하게 섭취될 경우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세포를 손상시켜 암세포 발생 가능성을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국제암연구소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였으며 이는 석면이나 담배와 같은 등급입니다. 이런 가공육 대신 신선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닭가슴살, 생선, 콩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암세포를 만드는 음식 초가공식품. 초가공식품은 요즘 많은 사람들이 자주 섭취하는 음식군 중 하나입니다. 대표적으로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 시리얼, 냉동 피자, 캔디 등이 있습니다. 초가공식품은 분리 단백질, 경화유, 고과당 옥수수 시럽, 인공감미료 같은 공장에서 제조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영국 의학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초가공식품 섭취 비율이 십 퍼센트 증가하면 암 발병 위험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유방암 발병 위험이 십일 퍼센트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초가공식품은 지방, 설탕, 소금 함량이 높은 반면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같은 필수 영양소는 부족합니다. 특히 초가공식품을 대량 섭취하면 체내에서 염증이 증가하며 이는 암뿐만 아니라 당뇨병, 심장병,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 과정에서 형성될 수 있는 발암물질인 헤테로사이클릭 아민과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가 추가적인 위험을 더합니다. 사. 냉장고에 보관하면 발암물질로 변하는 음식. 놀랍게도 잘못된 보관 방법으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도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대표적인 예는 감자, 참기름, 들기름, 마늘입니다. 일. 감자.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감자 속의 녹말이 당분으로 변하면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도 발암물질로 지정한 강력한 독성 물질입니다. 감자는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사과와 함께 두면 싹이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참기름. 참기름은 냉장 보관하면 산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독성이 강한 발암물질을 포함하므로 참기름은 상온에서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들기름. 들기름은 참기름과 달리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들기름에 포함된 알파리놀렌산이 상온에서 쉽게 산화되기 때문입니다. 산화된 들기름은 뇌혈관 질환과 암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사. 마늘. 마늘은 수분에 민감해 냉장 보관 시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곰팡이가 핀 마늘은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을 포함하므로 껍질을 제거해 냉동 보관하거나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암 예방을 위한 건강한 식습관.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잘못된 음식 섭취뿐만 아니라 올바른 보관 방법과 건강한 조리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굽는 대신 찌거나 삶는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를 활용하세요. 정기적으로 운동하며 정상 체중을 유지하세요. 음식 보관법을 준수하여 발암물질 생성을 방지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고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